도착. 영상에서 많이 보던 장식물이 이거구나. 한국인은 갈 수 없는 카지노. 패스하고 우리는 시메르로. 여기가 입구. 화려하다 뭔가. 이게 무슨 작품이라는데? 무슨 작품인지 범인은 깨달을 수가 없다. 와, 여기 진짜 엄청 크다 광장이. 아직까진 파라다이스 시티 호텔 아닌데 여기 와서도 그냥 호텔 안 묵고도 놀려면 충분히 놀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위에도 되게 비싼 호텔이라는데 여기 와서 그냥 커피 마시고 가도 되겠어? 폴바셋 정도는 건드릴 수 있지 않을까? <laughs> 씨메르. 평일이긴 한데 그래도 사람이 꽤 많을 것 같아요. 여기 외국인들이 많이 오는 곳이라. 이건 미리 확인은 해둬야겠다. 우리는 오늘 7시까지. 신발장은 정해져 있고 스파는 6시간 7시까지고 찜질방은 9시까지. 신발장은 딱 적혀있는 걸로 가서 넣고 이거 빼면은 잠금. 들어오면 바로 물건을 사는 데가 있네. 없으면 여기서 사도 되긴 하겠다. 사우나는 영상 촬영이 안 돼하고 나왔는데 나오면 워터플라자 나오면 바로 수영장이고 사람들은 꽤 있다. 저기 2층이 그 영상 많이 찍는 곳인가 보다. 사람들은 적당히 있다. 평일이니까. 총 3층까지구나. 안에서도 이것저것 할 게 많아갖고 총 6시간이 꽤 빡세게 놀아야 되는 시간일 것 같은데? 야외 수영장이랑 워터 슬라이드도 있어. 여기는 밥 먹는 거 푸드플라자. 여기 짬뽕이 유명하다는데 라면. 가격은 아예 말도 안 되는 가격은 아니다. 아, 여기 해외에 있는 호텔 바 같아. 수영장 바 너무 좋다. 이게 스포츠 바 X라는 거구나. 이거 무료 시설이네? 좋은데? 이게 다 유료는 아니구나. 이런 공짜도 있구나. 보면은 이렇게 무료와 유료가 다 써져 있다. 이거는 유료 시설. 얘도 유료다. 침대들은 다 유료구나. 이래서 그 패키지 안에 이게 포함이 되어 있는 것들이 있더라. 이 개별 베드 가격은 이렇고 카바나랑 이런 가격이 꽤 비싸긴 하다. 여기는 무료 공간이야. 그래서 사람들이 짐을 여기다 놔. 근데 귀중품을 락커에 보관하는 게 맞는 것 같아. 버추얼 스파랑 워터 슬라이드. 와, 워터 슬라이드 좋다. 저쪽 나가서 타는 거네. 1인용이랑 2인용이 있고. 아쿠아클럽. 실제로 여기서 뭐 DJ도 많이 하겠는데? 이런 식으로 돼 있어. 노래 나오면서. 이건 다 유료야. 여기는 무슨 클럽처럼 돼 있다 되게. 안에 사우나도 있고 스파 안에 사우나도 있네. 찜질도. 이게 버추얼 스파? 향 되게 좋다. 와, 대박. 와, 이거는 분위기 진짜 좋다.
밖이랑은 또 느낌이 다르네. 아니 여기 되게 괜찮다. 그 수영장 6시간 이용해 찜질 스파까지 있는데 1인 한 5만원 정도인데 안에서 놀 게 진짜 많고, 저기 위에가 찜질 스파 들어가면 저기서 내려다보는 거라고 하더라고. 갖고 나중엔 저기로 가보자. 여기가 2층 main view. 되게 경치 좋다. 되게 좋다 여기. 평일에 오는 건 진짜 좋다. 주말보다는 사람이 훨씬 적은 것 같아. 역시 여름에는 수영장이지. 아, 2층에 이쪽은 카바나존이 따로 있구나. 이용할 사람들은 이거 구매해서 하면 되겠네. 인피니티 풀이랑 인피니티 바 같은 게 있구나. 와, 여기 분위기 너무 좋다. 진짜 맥주 한잔하기 딱 좋은데? 피자. 밖에 포장해서 밖에 나가서 많이 먹네. 야외는 이렇게 크진 않구나. 야외는 생각보다 안 크네. 물은 생각보다 깊어. 골프장 view네 여기는. <laughs> 야외는 사람들이 별로 없는 이유가 있을 것 같아. view가 완전 훌륭하진 않아. 그리고 물이 여름인데 약간 따뜻해. 난 좀 더 시원해도 될 것 같은데 이건 나만의 바람이겠지. 아, 밖에 이런 공간들이 있네. 스파가 각각 개별 공간이 있다. 이건 밀키 스파래. 오! 이벤트 스파, 풋 스파 이런 거 다 다양하게 있다. 불안증막. 근데 오늘은 운영 안 한다. 여기 찜질존이 여기랑 연결되는 거구나. 이제 워터 슬라이드를 보러 가겠어. 좋다. 이거 그냥 바로 튜브 가져가면 되는 거구나. 이걸 셀프로 가지고 3층까지 올라가는 거야. 생각보다 빡세다. 대기 거의 없어. 너무 좋다. 다들 1인용을 많이 타는 것 같아. 재밌어. 위험하지도 않고 애기들도 탈 수 있을 것 같아. 적당히 스릴 있고. 이거를 획득했어.
한 2시간 야무지게 놀고 이제 찜질 스파를 즐기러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연결되는구나. 저쪽이 자쿠지 존이고 커뮤니티 룸이 있다. 나오자마자 완전 다른 느낌의 공간이네. 레스토랑이랑 여기서, 아, 여기 해물짬뽕 여기서 파는 거구나. 아주 좋아 보여. 피트니스 룸. 필라테스가 할 수 있게 공간이 있구나. 이런 건 또 신기하네. 테라피 룸이 있다. 2층에서 좀 걸어오면 여기에 여러 컨셉의 방들이 있다. 아, 여기 계란 이런 거 파는구나. 아이스크림도 팔아. 맛있겠다. 검은 계란도 있네. 안마의자도 있고 쉬는 공간이랑 테라피 룸 종류별로 있다. 여기는 쉬는 공간인가 봐. 우와, 좋네. 뭐라고 있는 건지 모르겠어. 자수정방이래. 다음은 아이스방. 여기는 소금방. 여기가 진짜 좋다. 편백나무방이래. 오, 시원해. 웨이브 드림룸. 와, 여기 진짜 공간감 미쳤다. 소리 다 울려. 그리고 마지막으로 불가마 82도. 근데 여기 놀거리가 진짜 많다. 그냥 6시간을 어떻게든 다 보낼 수 있을 것 같아. 다음은 릴렉스 룸. 찍는 것만 해도 한참 걸리네. 엄청 길어. 6시간이 진짜 바쁘다 바빠. 대박. 계란 2개랑 식혜 해서 9,000원에 샀는데 식혜가 존맛이에요. 여기 식혜 맛집이야. 엄청 시원해. 호두과자 6개까지 구매 완료. 간식으로 먹기 딱 좋아. 아, 6시간 재밌었다. 나와서 총평. 여기는 5만원의 가성비가 충분히 있는, 아쉽지 않아. 5만원이 아쉽지 않은 시설이었다. 평일에 반차 쓰고 오면은 사람도 없고 6시간 넉넉하게 놀 수 있으면서 찜질방이랑 스파랑 이런 것들을 다 이용할 수 있어. 음식이나 시설 이런 거 다 맛있고 깔끔해. 그리고 사우나도 안에 공간도 잘 되어 있는데 다이슨 드라이기나 뭐 이런 수영복 말리는 거나 이런 것도 굉장히 잘 돼 있어서 한 번쯤 와도 될 것 같습니다. 안에서 음식은 그냥 간식 정도만 먹으면은 가격이 엄청 부담스럽진 않고 뭐 대표하는 피자나 뭐 짬뽕이나 이런 것들 먹으면 조금 부담될 수 있는 가격이야.